네. 웨스트, 월드 트리뷴, 여기 이제 타라오. 타라오가 어느 쪽이죠? 이쪽이, 예, 말은 안 하지만, 예, 이쪽 그래도 약간 민주당 성향이에요. 예? 미국 민주당 성향 타라오가 꾸준히 얘기하잖아. 자, 그리고 어, 슈퍼미소녀. 예, 이게 이제 한 분께서, 예, 이게 사비트로 그지님의 그거를 똑같다, 미가. 예, 신입여리 유튜버 미가. 그래서 여기 그 집 대신에 미, 미가로 딱 했네요. 예. <laughs> 이렇게 돼 있네. 예. 진짜 같네, 이게. 어? 이게 완전히 이거 똑같잖아, 이거. 예. <laughs> 에이, 부러웠나 보죠, 부러웠나 봐. 음. 그 슈퍼미소녀가 인드라가 알지 않나 생각해요. 예. 열심히 하기 바라고. 어, 이건 저작권 이런 거는 최소한 허락을 받고 하셔야 돼요. 우리 저, 우리 슈퍼미소녀님도. 예. 구진님, 저 사비트님 착해서 그렇지. 예. 이런 거, 예. 신경 쓸 때 이거 요런, 요런 어떤 디자인 같은 거는 사전에 좀 허락을 받으셔야 돼요. 그리고 이제, 아, 문천지 바보 병신, 네. 미소녀식 국범, 그 다음에 전국학생수호연합 전교조하고 투쟁했던 그 대변인 최인호가 이제 그 열네 시간에 풀려났네. 예. 이유가 뭔가 했더니 명예훼손죄래요. 명예훼손죄로 체포돼요. 이건 인드라 이제 악법이다. 예. 오늘날의 막걸리 보안법. 예. 명예훼손죄라는 것은 전 세계가 인정하는 악법이에요. 예. 없애야 될 대표적인 악법입니다. 예. 권력을 가진 자들에 대한 비판에 재갈을 물리는 거죠. 지금 뭐 대부분이 그, 예, 권력자들이 언론사 재갈 물릴 때 명예훼손죄다 뭐다 이런 걸 적용하잖아요. 예. 이런 식으로 이거를 좀, 예, 만약에, 예, 적용하면, 예, 누가 이거를 뭐 언론에서 뭐 누가 얘기를 하겠어요? 못하지. 예. 대표적 악법입니다. 없어져야 돼요. 명예훼손죄. 근데 옛날에는 벌금만 물고 말았는데 문천지 정권 들어와서는 이제 뭐, 네, 구속까지 되는 상황에서 파시즘이니까, 파시, 파쇼 정권이니까, 파쇼 정권입니다. 자, 그렇게 보시면 되고.
조국 인턴 확인서 직접이죠. 검찰과 법원이 돌아섰다. 관심도 없고 이제. 그 다음에 길거리 시즌 투 서대문 신촌에서 문천지대 박근혜 여론조사 했더니 압도적으로 박근혜 전 대통령을 지지하고 있다. 아, 드디어 입점. 아, 사묵어 봐야지. 감사합니다. 매진행렬이네요. 미숫가루 보고 싶은데, 먹어보고 싶은데. 레드벨벳 같은 곳이죠. 남들이 하지 않는, 아니 못하는 컨셉 똑같지만 다른. 하여간 일 등 기업이죠. 그 집이. 근데 이제, 예, 많은 상품들이 조기에 품절되는 상황이 많이 발생한다고 하네요. 예. 생각해보면, 예, 이, 이 회사 이름을 뭘로 할까 하고 저한테 자문을 구한 적이 있는데 <laughs> 벌써 그게 엊그제 같은데, 네, 그래서 오래됐네요. 그지? 향토색이 나는 걸로 했으면 좋겠다. 이렇게 의견을 표현 있었는데 기억이 나네요. 이 방송 시청하고 있는 예림이 빨리 자수하지. 아이, 저한테는 상관없고 저기 뭐야, 아, 그진님한테 가서, 예, 여기 저기, 예, 블로그도 있고 그러신, 있으니까 가서 저, 예, 얘기를 해야죠. 저런 거 사전 양해를 해야죠. 저 정도는. 예. 자, 완판. 예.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어, 그 다음에 이제 뭐 뒷광고 나와가지고 지난 방송에서, 예, 이왕 뒷광고 얘기하는 김에, 아, 인드라 이런 거 잘 안 하잖아요. 했습니다. 아니 사실 뭐 그 인드라 이웃분들이 실력 있는 분들이 쟁쟁한 분들이 많아가지고 남들 다 어려울 때 기업 세우고, 예, 자영업도 그 지역에서 일 등 해먹고, 예, 그렇죠. 저보다 더 대단하신 분들이죠. 저야 <laughs> 잘 안 되고 있습니다. <laughs> 자, 아무튼 아, 여기가 이제 그, 그 집, 네, 스마트 스토어입니다. 참고하시고요. 그 집은 맨날 품절이에요. 그 집 물건은 돈 있어도 살 수가 없어. 그리고 선생님, 우리 트럼프 각하를 괴롭히지 말아주세요. 가만히 좀 놔둬주세요. 아웃되는 것도 기분 나쁜데 자꾸 부정선거 오픈해달라고 민원 들어오니 얼마나 짜증나시겠어요. 그냥 이대로 적당히 시, 시간 보내다가 백악관 나가시도록 배려해 주어요. 그래서 인드라가 지난 방송에서, 예, 특별히 언급을 안 하겠다. 이제.
예, 거의 끝난 것 같다 생각하고, 앞으로는 팔월 십오일 이후에 음, 예, 별로 언급 안 하려고 해요. 트럼프가 뭔 짓을 하고. 기대감은 이제 약간의 기대가 있었지만, 아, 이제 그 기대를 완전히 접었다, 이 나라가. <laughs> 네, 그렇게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그전에는 뭐 트럼프 형 좋아, 좋아했잖아. 이 나라 미국인이면 트럼프를 지지해요. 네, 미국 국적이고요. 국적이라면. 근데 한국 국적이기 때문에 이 나라는 트럼프를 지지 안 합니다. 벨라루스 개표장 표 접했네. 그, 음, 대선 부정선거 얘기하는 그쪽도 표는 접했는데 여기는 네, 싱싱하죠, 표들이. 이거는 이제 오래간만에 바실리아 티비에서 네, 공병하고 공병방송에 바실리아 티비가 나와서 얘기한 거죠. 바실리아 티비 기준에서 얘기한 거고요. 부정선거 알리기 태블릿 효과 만점이다. 이거 지나가면서 태블릿 화면을 본다 이거죠. 예, 신선한 홍보 방식이다 할 수 있겠고요. 이거는 이제 민본자, 예, 나는 개인이요. 오늘 같이 뭐, 예, 문천지 파쇼 정권이 지금 총력을 다해가지고, 예, 막 구속시키려고 그러잖아요. 그러니까 나는 개인이요. <laughs> 예. 아, 그리고, 어, 이번에 사 일오 부정선거에 대해서 참여하시는 분께서, 어, 기독교인인데, 예, 가는 세상 미련 끊고, 예, 가족의 유해 유사장 남기고 팔 일오에 간다. 그렇습니다. 안타깝습니다. 네. 그 다음에 온누리교회 세계 교회협의회 탈퇴를 결의하다. 이게 이제 뭐냐면 온누리교회 하면은, 어, 유명한 예장 통합 아니에요. 그, 네? 대형 교회 중에, 네, 뭐 다섯 손가락, 열 손가락 안에 드는 교회가 온누리교회 아닙니까? 네. 그래서 이 온누리교회가, 어, 이제 세계 교회협의회 탈퇴를 결의했다. 그 지금 이 지금 온누리 교회뿐만 아니라 상당수 교회들이, 어, 지금 그 차별금지법 그러한 것에 반발해서 신학 교수들이 또 성명 발표했죠. 예. 근데 차별, 차별금지법을 하다 행하면, 예, 사실 사상, 그 차별금지법이 사상의 자유와 학문의 자유, 종교의 자유를 침해하는 좀 위헌적 요소가 많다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개인적으로는. 예. 그래서 교회에서 당연히 반발할 수밖에 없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고요. 예. 뭔가 새로운 어떤 흐름들이 전개되는 것 같습니다. 중요한 뉴스다. 온누리교회. 방송 문자 안내방송 총동원의 팔 일오 방해. 국민이 무섭다. 집회금지는 위헌이다. 민노총 팔 일오 집회 맞불 선언 불길한 예감. 그러나 무서운 경고가 내포된 육천여 교수 투쟁 이끌겠다. 정경호죠. 네. 대학생도 뒤따르고 있죠. 항상. 그래서 인드라가 지난 방송에 이제 에, 정권 교체 후 자유화운동으로 피상, 피해 보상 받아야 된다 그랬는데, 어, 어, 인드라가 유튜브 방송 폭파됐는데, 어, 인드라도 그러면 저거 피해 보상을 청구할 것인가, 정권 교체 후. 저는 안 해요. 네, 저는 안 할 겁니다. 여러분들은 하셔야 돼. 다른 분들은. 저는 나름대로 소신이 있어서, 예, 전두환 정부 때도 인드라 감방 갔다는데 그걸로 무슨 민주화, 어? 운동이네 뭐네 이렇게 깝치는 것들은 인드라는, 예, 인드라 소신에 맞지 않, 않거든요. 그래서 저는 그런 거 신청 안, 함, 안 했습니다. 예, 앞으로도 할 생각이 없고요. 저는 개인적으로는 그 민주화 보상 이것들에 대해서, 예, 그 없애야 된다. 파시즘 정치, 예, 없애야 된다. 대신에 자유와 국가 유공, 유공자 이거를 신설해서 해야 된다. 예, 민주화라는 것은 파시즘이다. 저는 그렇게 규정하잖아요. 그래서 어, 이렇게 보고 있고, 어, 그 자유화 운동으로 인해서 있던 분들은 기록을 다 해놓으시고 영상을 찍거나 이렇게 해서 근거 자료들을 만들었다가 정권 교체 후에 신청하시길 바랍니다. 아, 저는 이제 아, 민주화 파시즘이다. 민주화라는 개념은 파시즘이다. 자유화 운동 말씀드리고자 하고요. 그리고 이제 아, 그, 그런 면도 있겠죠. 예. 지난 시간에는 너무 이제 분명히 하는 바람에, 예, 대의명분과 이권. 그래서 대의명분은 무조건 쫓아가야 된다는 식으로 얘기했던 것들에 대해서는 그건 아니고, 예. 때로는 이권을 쫓을 때가 있죠. 인드라에서 그런 것들에서 기회주도 인정한다고 얘기했잖아요. 예. 그래서 어쨌든 간에 양쪽을 다 보셔야 돼. 대의명분하고 이권을 양쪽을 다 보면서 무조건 대의명분만 쫓아가는 것도, 예, 그것도 이렇게 그런 거 아니겠어요? 예. 자, 그렇게 볼 수 있고요. 그 다음에 킬빌 게이츠가 너무 나대는 걸 계속한다면 이거는 뭐 신의 뜻이다. 예. 뭔 얘기냐? 아, 뭐, 지, 당장에야 뭐, 빌 게이츠가 나대는 게 좋겠지만, 어, 저렇게 나대면 지 생명선만 짧아진다. 예, 모두를 불행하게 만든다. 라고 얘기한 거고요. 선생님께서 이전 방송에서 이상하게 빌 게이츠가 너무 나댄다고 하시면서 그 빌 게이츠를 이이첨에 빗대시고 반란까지 언급하셨잖아요. 그 말씀 듣고 갑자기 이상한 생각이 떠올랐어요. 만약 지금 미 대선 구도가 여지껏 생각해왔던 것과 다른 사-, 상황이라면 한 생각이 들어서요. 이천십구 년 이후부터 트럼프, 시진핑, 아베, 문천지 라인을 장악하고 후원하고 있는 자가 빌 게이츠이고 국기원 본사가 민주당 조 바이든 라인을 밀고 있는 상황이라면 어허, 그렇게까지는 아닌 것 같아요. 예. 그 소로스 저기 뭐야 빌 게이츠가 계속 이쪽, 예, 민주당하고 입을 맞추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예. 올해 들어서 빌 게이츠가 이상하게 나대는 걸 보았을 때 작년 하반기부터 국회 내부에서 권력투쟁이 발생한 것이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아, 그럴 건, 생각은 해봐야 돼요. 이 베이루, 베이루트 폭발도 심상치 않고 트럼프 대통령도 시진핑 상대로 역할놀이에 충실한 것처럼 보이는 것도 너무 이상하고요. 제 생각에도 씨에프알에서 지적한 대로 시진핑 독재 정권을 무너뜨리려면 아, 민주당 조 바이든 캠프가 구상하는 방식이 오히려 더 효과적이라고 봅니다. 지금 트럼프 각하께서는 국가 대 국가 간 대결로 몰려 몰아가면서 오히려 중국을 시진핑 공산당 정부 치하에서 강제시키고 있잖아요. 문제를 더 복잡하게 만들면서 미국 국내에서 빌 게이츠 영향력이 커지도록 돕고 있다는 반성을 하고 있어요. 아, 물론 이렇게 서로 지금 막 티격태격 싸우는데 너 짜고 스톱 아니냐. 네. 그런 생각도 할 수 있어요. 짜고 스톱이다. 근데 현재까지 인드라가 보기에는 짜고 스톱의 확률보다는 예, 일단 이 사안에 대해서만큼은 예, 이 누구야 빌 게이츠가 트럼프의 재선을 바라지 않는다, 이런 메시지를 확실히 주고 있다 말씀드렸고요. 어, 그리고 인드라